15장 22절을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22절 <clears throat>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예. 그러니까 35절의 내용을 다 담을 수는 없지만 어쩌면 이 말씀이 어쩌면 가장 이 15장에서 핵심이 되는 말씀이기 때문에 같이 나눴습니다. 본문의 전반적인 내용을 정리해 보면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블레셋을 물리친 사울에게 하나님은 이제 출애굽 시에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아말렉을 치라고 이 명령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아말렉을 친 사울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대승을 거두게 됩니다. 그러나 자신의 욕심에 이끌려서 또다시 하나님 앞에 범죄를 하게 되는데, 그것은 아말렉의 모든 것을 죽여 없애라고 한 것에 대해서 본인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노획물 중 일부를 가져다 자신의 진중에 감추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가축들을 남겨놓고 또 아각이라는 아말렉 왕을 잡아다가 죽이지 않고 생포해서 왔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좀 더 내용을 이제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면 1절부터 3절의 내용입니다. 여기서는 아말렉을 대적하고 있는 내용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아말렉 족속들이 출애굽 시에 이스라엘 민족을 광야에서 공격함으로써 생긴 불안은 그 이후로 줄곧 두 민족 간 싸움의 이유가 되어 왔습니다. 이 부분은 바로 과거의 사건을 보복하기 위하여 전투 준비를 하는 사울의 모습을 1절부터 3절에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4절부터 9절의 내용을 보게 되면 아말렉을 진멸하려는 하나님의 명령에 사울은 곧바로 군사를 모아가지고 아말렉 성 부근에 매복시키고 그들과 함께 거하는 겐족속으로 하여금 그곳을 피하도록 경고한 후에 그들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다 돌이켰지만 아까 얘기한 아말렉 아각과 가축들만은 자신의 욕심에 이끌려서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노획물로 끌고 왔습니다. 10절부터 16절에서는 사무엘의 기도가 나오는데 사울이 아말렉 군사들을 격퇴했지만 하나님의 명령대로 그들의 가축까지 완전히 진멸하지 아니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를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시고 사무엘을 그에게 보내서 하나님께서 그를 버려서 이스라엘 왕으로서의 생명이 길지 못하라는 경고를 하게 됩니다.
17절부터 23절에서는 가장 훌륭한 제사인 순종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대로 아말렉 군사들이 모든 가축을 다 진멸하지 않고 끌고 온 사울에 대해서 사무엘이 징책하는 내용으로서 사울은 이 실수로 인해서 그의 왕위를 다른 자에게 빼앗기게 되는 불행한 결과를 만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24절부터 31절에서는 사울의 고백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무엘의 혹독한 책망을 들은 사울은 자신의 불순종의 원인이 백성들의 압력에 의한 것이라고 변명하기에 급급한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백성들 앞에서 자신의 체면을 세우기 위해서 사무엘의 옷자락을 잡고 자신과 동행하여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을 경배하도록 해줄 것을 간청함으로써 왕으로서의 어떤 위엄이나 체면을 완전히 상실하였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32절부터 35절에서는 이 내용을 정리하면 사울의 간청에 못 이겨서 사울을 어떻게 보면 따라간 사무엘은 하나님을 경배한 후에 포로로 잡혀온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오게 해서 직접 그를 처형토록 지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는 사울을 떠나서 라마로 갔는데 다시는 사울을 만나지 않았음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전반적인 내용을 부분별로 살펴봤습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을 좀 더 구체적으로 나누기 위해서는 한 절 한 절 살펴보는데 35절까지는 좀 길긴 하지만 한 절 한 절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러한 말씀을 왜 하시는지를 한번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2절에 보게 되면 아말렉은 어떤 족속인가요? 이들은 애굽으로 향하는 유다 민족, 어쩌면 유다 남쪽 광야에 살았던 유목민으로서 약탈을 일삼았던 민족입니다. 이들의 후손인 베두인족이 지금까지 내려오고 있는데 아마 이스라엘 성지 순례를 가면 중간중간에 베두인족을 이렇게 자기 집들을 가지고 이동하는 모습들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야만 민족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아말렉과의 적대 감정은 출애굽 시 이들이 이스라엘을 습격함으로써 시작되었는데 이들을 진멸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은 이미 그 당시부터 내려졌던 것으로서 오늘 본문에서 사울에게 다시 내려지고 있는 것입니다. 33절의 내용을 볼 때 이스라엘에 대한 아말렉의 약탈 행위가 얼마나 잔인했는지 33절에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그 범죄를 심판하시기 위해서 사울에게 그들을 진멸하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이 아말렉 족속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렇다면 3절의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3절에 아말렉을 치라고 하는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원문은 하람테라인데 이는 저주해서라는 뜻으로 단순히 공격하라는 뜻의 우리말 번역과는 다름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이 말의 어원인 하람은 하나님께서 죽여서 바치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 말이 아말렉을 치라는 말에 사용된 것을 보게 되면 그들을 하나님께서 이미 죽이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아말렉 족속에게 속한 모든 생명체는 저주를 받아서 하나님께 드려진 것으로 모조리 다 죽여야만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사울은 이 명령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는 단지 사람들만 죽이고 가축을 살려 두었던 것인데 이는 하나님께 제물로 드려진 것을 빼돌린 것과 같은 죄를 범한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4절의 내용을 보게 되면 4절에 보면 사울이 백성을 소집하고 그들을 드라림에서 세어보니 보병이 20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10,000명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드라림이란 곳은 과연 어떤 곳일까요? 사울이 아말렉과 싸우기 위해서 군사를 모으고 그 수를 계수한 곳인데 정확한 위치는 어딘지 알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70인역에 보면 이것을 길갈이라고도 번역을 하기도 하고 신학자 요세푸스에 의하면 사울이 군사를 모은 장소를 길갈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킴치라는 신학자는 이것을 남쪽의 네겜 지방의 텔렘이라고 보았는데 그 이유는 사울이 군사를 모으기에 가장 적합한 장소가 네겜이며 그 중에 텔렘의 자음이 드라림이라는 자음과 유사하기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찌됐든 드라림이란 말의 뜻이 어린 양이란 뜻이므로 아마도 이것은 어떤 성읍의 이름이 아니라 양떼를 함께 모을 수 있었던 넓은 들판으로 추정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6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람이 겐 사람에게 이르되 아말렉 사람 중에 떠나가라. 그들과 함께 너희를 멸하게 될까 하노라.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 너희가 그들을 선대하였느니라. 이에 겐 사람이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겐 사람에게 이렇게 이른 이유가 있습니다. 겐 족속들은 시나이 반도에서 미디안 족들과 함께 거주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이는 모세의 장인이 겐 사람이라고도 불리기도 하고 미디안 사람으로 불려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근거는 민수기 10장 29절에 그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이들은 아브라함 당시에는 나름대로 유력한 족속이었기 때문에 후에 극히 또한 쇠하여졌고 소수부족으로 지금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후에 이들은 아말렉 족속과 합류해서 일정한 거처가 없이 방황하며 살았습니다. 이들은 또한 출애굽 시에 모세의 장인이 이스라엘 백성의 길잡이 노릇을 해줌으로써 인해 이스라엘과 좋은 관계를 맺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본문에서 이 겐 족속보로 떠나라고 한 이유는 그들을 살리기 위해서였다는 사실입니다. 아말렉 족속을 치기 전에 겐 족속에게 아말렉으로부터 떠나라고 예고한 것도 이 일례에 해당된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11절의 내용을 보게 되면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후회하셨다는 말은 창세기 6장 7절에 하나님께서 한탄하셨다는 말과 함께 히브리서 13장 8절에 이야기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라는 말과는 굉장히 상반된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불변성과 상충되는 매우 이 어색한 표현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표현이 하나님의 실제적인 모습에 대한 묘사라고 볼 수는 없다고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조금의 틀림도 없는 변함없으신 불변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분의 불변이 우리의 신앙의 근거가 때문에 또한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이 내용은 주석가 페인 스미스의 견해대로 얘기한다면 죄인의 반역에 대해 괴로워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에 대한 인간적인 표현을 어떻게 보면 의인법으로 보는 것이 좋을 듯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이 후회하지 않으시는 사람인지요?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이 후회하는 사람이 되지 않도록 우리가 하루하루 최선의 삶을 주님께 초점을 맞추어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1절을 보게 되면 또한 11절 하반절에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신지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밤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사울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에 사무엘은 사울을 위해 밤을 새워가며 매달렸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께 사울을 용서해달라고 기도했을 것입니다. 또한 사울의 완악함이 변화되도록 기도했을 것입니다.
사무엘이 이처럼 사울을 위해 기도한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무엘이 사울의 용모와 용감성 때문에 그를 아끼고 사랑했기 때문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이러한 기도에도 불구하고 사태는 바뀌지 않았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것은 용서가 있기 위해서는 사람 편에서의 회개가 우선적으로 있어야 하는데 사울은 자신의 행위에 대해서 뉘우치거나 용서를 위한 회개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라고 이야기합니다. 진정한 용서를 위한 회개는 나 자신이 먼저 하나님 앞에 나와 진실된 마음으로 무릎을 꿇을 때 일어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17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17절에 보게 되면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이 말씀은 사무엘이 사울을 왕으로 기름 부어 세우고자 할 때 사울이 한 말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사울은 자기를 왕으로 세우려는 사무엘에게 자신이 이스라엘 지파 가운데 가장 적은 수인 베냐민 지파에 속해 있었고 또한 자신의 가문은 그 적은 베냐민 지파 중에서도 가장 미약한 집이라고 스스로 겸손히 말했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교만해졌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처음에는 겸손하고 순종하여 섬기지만 권위의 맛을 들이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교만으로 치닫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벼는 익으면 익을수록 고개를 숙입니다. 높은 자리에 올라갈수록 고개를 땅에 대며 겸손히 섬기는 위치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18절 말씀을 또 보겠습니다. 여기에 보면 또 여호와께서 왕을 길로 보내시며 이르시기를 가서 죄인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되 다 없어지기까지 치라 하셨거늘. 여기는 죄인 아말렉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말렉 군사를 진멸하라고 하신 이유가 단순히 과거의 출애굽 시의 사건에 기인한 것뿐만 아니라 그들의 현재의 죄 때문이기도 한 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들은 이스라엘 국경을 넘나들며 이스라엘 사람들을 살해하고 많은 약탈을 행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보복을 명하신 것입니다. 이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얼마나 잔악하게 했는지는 33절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정말 약탈뿐만 아니라 사람들을 가차없이 다 죽였던 것을 보게 됩니다. 최근에 일어나는 IS 사건들을 보면서 그러한 모습들이 아닌가 생각해 볼 정도로 굉장히 극악무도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23절을 보겠습니다. 23절에 보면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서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점이라는 것은 <clears throat> 어떤 일의 성패를 알기 위해서 무당이나 마술사 등을 찾아가는 일을 뜻하는데, 이러한 일은 하나님께서 매우 가증한 죄로 취급되었음을 열왕기하 1장 16절에 언급을 해주고 있습니다. 사신 우상은 드라빔으로 번역되기도 하는데, 이것은 하나의 가짜 신으로서 로마인들이 섬기는 라렉스 신에 해당되기도 합니다. 이것을 지니고 있으면 집안에 행운이 온다고 믿어서 집에 모셔두거나 섬겼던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부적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을 몸에 지니거나 집안 곳곳에 붙여서 귀신을 쫓기도 하고 복을 빌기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23절에 말씀하고자 하는 것은 특별히 드라빔만을 지칭하기보다는 모든 우상을 총칭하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마 입시철이나 연말연시가 되면 점집이 문선성시를 이룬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 번쯤은 점을 보거나 이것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되기도 합니다. 나의 운명이 어떤지 알고 싶기도 하죠. 혹시 부적을 가지고 다니시는 분은 없으신지요? 그런데 이 모든 것이 죄라는 것을 여러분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바라보라고 계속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2016년에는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주님의 뜻 안에서 만사 형통을 이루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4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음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라는 표현이 나와 있는데, 사울은 자신이 아말렉의 가축들을 다 진멸하지 않고 끌고 온 원인이 백성들의 압력에 의한 것이라고 자신의 힘으로는 어쩔 수 없었더라고 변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변명은 그가 왕이 된 후에 일련의 사건들을 볼 때 굉장히 책임을 회피하기 위한 구실에 불과한 것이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매튜 헨리에 의하면 이러한 그의 말은 순전히 거짓되고 경박한 마음에서 나온 것이라고 보아야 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29절 보겠습니다.
29절에 보게 되면 이스라엘의 지존자는 거짓이나 번개함이 없으시니 그는 사람이 아니심으로 결코 변개하지 않으심이니라 하니, 여기에 등장하는 지존자의 의미는 과연 무엇일까요? 히브리 언어로는 네차흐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원뜻은 지속함, 참으심을 나타내는 말로서 변함이 없는 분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말은 영원히 신뢰할 수 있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영원히 신뢰하고 따를 수 있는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임을 기억하십시오. 그 어떠한 질문과 물음에도 우리의 대답은 예수 그리스도가 답이 되어야 합니다. 30절을 보겠습니다. 30절을 보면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제 청하옵나니 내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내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하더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라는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울이 사무엘에게 매달리며 간청했던 속마음을 나타내주는 말입니다. 그는 하나님을 두려워한 것이 아니라 어쩌면 사람들을 두려워하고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즉 그는 하나님께 자신의 불순종을 회개하기보다는 하나님께 버림받았다는 것으로 인해 백성들의 지지가 그에게 떨어진 것을 두려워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무엘이 이런 사울의 말을 듣고도 그를 따라간 것은 단지 새 왕이 나셔서 그 직무를 얻기까지 외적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사람에게 잘 보이기를 원하는지, 하나님께 잘 보이기를 원하는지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도록 우리 서로 격려하며 이곳 의왕우리교회에서 건강한 교회를 만들어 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32절을 보겠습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너희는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내게로 끌어오라 하였더니 아각이 즐거이 오며 이르되 진실로 사망의 괴로움이 지났도다 하니라. 아각이 즐거이 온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처형당하기 위해 끌려오는 아각이 죽음을 두려워하기보다는 떨거나 외연하지 않고 당당히 나아가고 있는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아각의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그가 제정신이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아마 여러 신학자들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가 이제는 죽음을 달리 피할 도리가 없음을 깨닫고 가장된 용기를 보여주고 있다고 또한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다른 신학자들은, 대부분의 주석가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각이 사울에게 끌려가지 않고 늙은 선지자 사무엘에게 끌려가자 자기를 살려주려 하는 줄로 여기고 내심 기뻐했다는 사실입니다. 결론은 무엇이었습니까? 결론은 죽음이었습니다. 즉 33절에 보면 어떻게 얘기했냐면 찍어 쪼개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범죄하지 마십시오. 주님이 찍어 쪼개어 버릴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셔야 할 것입니다. 자, 33절 보겠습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내 칼이 여인들에게 자식이 없게 한 것 같이 여인 중 내 어미에게 자식이 없으리라 하고 그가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서 아각을 찍어 쪼개니라. 여기에 등장하는 내 칼이 여인들에게 자식이 없게 한 것 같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아말렉 왕 아각에 대한 적의에 찬 사무엘의 이 말은 하나님께서 왜 아말렉 족속들을 하나도 남김없이 진멸하라고 하셨는지를 암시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변방을 드나들면서 무자비한 살인과 약탈을 자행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가축까지도 다 죽이라는 무서운 보복을 명령하셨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러나 사울이 이 명령을 어겼습니다. 가축들을 살려 잡아왔고 그들의 왕 아각도 죽이지 않고 포로로 끌고 왔습니다. 사무엘은 직접 그를 끌고 오게 한 후 잔인하게 죽이도록 하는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선지자인 사무엘이 얼마나 거룩한 분노의 화가 있었는지를 우리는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아마 사랑하는 목회자들도 범죄한 악당 같은 사람에게는 매우 징하게 화를 낼 수 있다는 것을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그렇습니다. 정말 범죄한 사람, 어떻게 보면 그 교회에 대해서 적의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좀 화가 많이 납니다. 화를 낼 수 있다는 사실은 감사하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어떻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절 35절을 보겠습니다. 사무엘이 <clears throat> 죽는 날까지 사울을 다시 가서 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사울을 위하여 슬퍼함이었고 여호와께서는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을 후회하셨더라.
사울은 다시 가서 보지 아니하였다고 표현하고 있어요. 이 말은 사울과 사무엘 간의 관계가 단절되었음을 뜻하는 말로서 서로 만나지 않았다는 의미보다 더 깊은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즉 사무엘이 더 이상 사울에게 하나님의 말씀이나 뜻을 전하지 아니하였다는 것입니다. 실제적으로 사울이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하심에서 벗어나게 되었음을 뜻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하나님 없이 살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을 이 35절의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아말렉 진멸 과정에서 사울왕은 그 왕 아각을 죽이지 않고 살린 채 사로잡아 왔습니다. 이러한 사울왕의 불순종한 행동을 사무엘은 단호히 배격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것으로 말미암아 사울왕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는 모습이 오늘 내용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는 그 자신이 직접 아각왕을 단합해서 두 쪽을 내므로써 하나님의 명령을 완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은 심히 괴로워하고 슬퍼하고 있는 장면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사울왕이 하나님의 명령에 불복함으로써 하나님으로부터 외면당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가까이 하십시오. 하나님과 동행하십시오. 그분의 말씀에 절대 순종하십시오. 순종이 제사보다 낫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사울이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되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려움에서 구원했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함으로써 버림을 당하고 있는 내용을 오늘 살펴보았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는 말씀을 늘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교회 앞에 순종하며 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순종의 삶을 통해 우리의 모든 삶에 하나님의 복이 흘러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 찬양을 주님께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